안녕하세요, 파뿌리의 강호입니다. 제가 피자를 참 좋아하는데요. 피자 자체를 너무 좋아해서 기본 베이스 치즈 피자만 먹어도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만, 저도 가끔 기분이라는 걸 내고 싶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은 보통 기분 낼 때 뭘 드세요? 저는 기분 낼 때는 스테이크거든요. 피자 먹고 싶을 때 기분 내고 싶으면 뭘 시켜요? 스테이크 피자. 안 그래도 비싼 피자에다가 비싼 스테이크가 만났으니 비싸거든요. 근데 기분 나잖아요. 그래서 피자 와서 뚜껑 딱 열면은 어? 오이? 내 스테이크 어디 갔어? 큐브 스테이크? 우리가 기분 내려고 했던 스테이크는 이게 아닐 텐데. 그래서 제가 직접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촉! 스테이크를 큐브로 넣었어야 되는데 이 셰프가 실수한 거예요. 스테이크 피자? No no no. Mistake 피자. 조리할 게 별로 없어요. 스테이크잖아요. 그 자체로 요리 요리 요리. 이야. 그래, 스테이크 피자를 시키면 <laughs> 이렇게 왔어야지. 빨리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내 이름은 갈릭 가이! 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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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고로 피자에는 갈릭 디핑 소스라는 것이 중요한 법.
근데 원래 피자 하면은 핫소스잖아요.
도우에는 갈릭 디핑 소스가 필수라고요.
전 도우에 핫소스가 맛있던데.
진심 태어나서 핫소스랑 도우랑 같이 먹는 사람 들어본 적이 없어요. 이런 듣도 보도 못한 사람에게 시련을 내리겠습니다. 이런 갈릭의 멋짐도 모르는 남자.
뭐야,
생마늘입니다. 이 생마늘 5개를 입에 동시에 털어넣고 그대로 무표정으로 아무 표정의 변화도 없이 무사히 씹어먹으면 갈릭 디핑 소스 당신에게 드리겠습니다.
시련 짠 놈 뭐야? 나 강호이 28년간 버티기만으로 살았다. 웃기지 마.
오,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거 중국산 생마늘이야. 매운맛이 강렬하다고. <laughs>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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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런 건 필요 없습니다. 중요한 건 피자라는 것. 제가 비록 갈릭 디핑 소스를 정말 좋아하지만 오늘은 달라요. 왜냐? 스테이크 있으니까. 오, 오. <laughs> 옛날부터 피자 도우는 두꺼운데 토핑이 얇은 게 너무 싫었단 말입니다. 완전 해결. 역시 소고기야. 짭지리한 육즙이 막 입에 퍼져나가는 게 큐브 스테이크 비비지도 못해요. 큐브 다 부서집니다. 스테이크 피자 최고의 사치. 도우에 스테이크 한 조각 올려서 큐브 스테이크 꼴랑 몇 조각 들어가 있는 걸로는 흉내도 못 내거든요. 이걸 보고 스테이크 피자라고 하는 겁니다. 아, 이건 진짜 맛있다. 조리가 별로 어렵지도 않은데 왜 지금까지 이 생각을 못했지? 스테이크라서 느끼하다고 생각하실 텐데 피자에 토마토 소스가 꽉 잡아줍니다. 꽉 꽉 꽉 꽉 꽉 꽉. 이 치즈 크러스트 구멍에다가 스테이크를 넣어서 스테이크 크러스트.
<laughs> 비프 퀘사디아 뺨을 그냥 막 탁탁탁. 아, 이제 절반 남았는데요? 아, 저쪽에서 자꾸 <laughs> 아니, 눈치를 왜 자꾸. <laughs> 아니, 쌤 뭐 하세요?
남았습니까?
<laughs> 들어와, 갈릭 가이!
내 이름은 갈릭가이! 오, 이 비주얼 보시게. 아웃백의 그것과 아주 흡사해요. 굉장히 고급 고기를 때려박았군 당신.
아, 등급은 조금 낮지만.
아, 한우 한번 스테이크와 함께 씹어볼 겁니다.
아, 잠깐! 당신 갈릭 가이잖아요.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이 순간만큼은 스테이크 본연의 맛을 느끼고 싶어요. 싫어도 통과하지 못한 주제 조용히 하고 있으십시오. 뭘 먹어?
<laughs>
피자의 부드러움과 스테이크의 고소함이 아주 찰떡궁합으로 맞아서 제 입을 마구 휘저어놓고 있어요. 판타스틱.
잘한다. 잘 먹는다. 잘 먹는다.
진짜 맛있네요. 자, 이제 여러분 도밖에 안 남았죠? 지금이 타이밍입니다. 이 뼛속까지 저며드는 마늘향.
오. 저렇게 많이 뜬다고? 와. 와. 아, 이거
이게 진짜 행복이 아닐까요?
정신 차리세요. 정신 차리세요, 갈릭 가이.
진정한 스테이크 피자와 틀림없습니다.
오. 와, 스테이크를 그냥. 우와.
저는 이제 딱 배가 부릅니다.
오.
나머지 한 조각은 슈퍼푸드보이 당신을 위해 남겨놓고 저는 가겠습니다.
웬일이지?
잘 먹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오, 뭐야! 스테이크! 야! 피자 한 조각만 덩그러니 남았지만 저에게 갈릭 디핑 소스가 있습니다. 맛있는 맛, 살찌는 맛. 피자는 그냥 다 맛있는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제가 정말 좋아하는 피자를 스테이크 넣어서 바리 참교육시켜 봤는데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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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습니다. 피자를 좋아하는 고기 매니아시라면 한 번쯤은 꼭 해먹어볼 만한 그런 음식이었습니다. 이런 역대급 음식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참교육을 바라는 음식이 너무나 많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댓글에 바리 참교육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너구리에 너구리 넣어달라시는 분들 너구리 고기 출처를 같이 적어주세요.